네, 안녕하십니까. 아름다워지고 싶어하는 염원을 이루어드리는 염원티비의 염탁기 원장입니다. 되도록이면 어, 눈 자체가 심장보다 좀 더 위에, 되도록이면 이제 상체를 좀 세워 있는 자세를 하시는 게 좋고, 휴식을 취하면서 휴대폰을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휴대폰을 좀 보게 되면 눈이 계속 또 깜빡이고 번쩍이는 걸 계속 봐야 되고 하니까 붓기가 좀 덜 빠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거 좀 주의해 주시고, 어, 호박즙 먹는 게 효과가 있는, 있냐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다른 붓기를 빠, 빠지게 하는 걸 호박즙을 또 드시고 하시니까 뭐 제가 제 생각엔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수술 후에 나타나는 현상들은 문제가 있는 걸까 이렇게 마음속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직접 그냥 병원에 전화하셔서 어, 여쭤보시고 마음 편하게 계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지금까지 염원티비의 염탁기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